아이, 제발!
얘네 존나 웃기네.
20개! 와!
몇, 몇 개 나왔어?
네 개.
<laughs> 저 올려놓고 하는 게 씨발 내가 도박꾼 같아.
그래도 손해야. 아니, 그래도 손해야. 그래도 손해야. 그래도 손해야.
아, 씨발, 지금 존나 안 맞네.
아이씨.
이 새끼 날 가지고 놀아?
어? 뭐야? 아니, 나왔는데, 이거?
이 새끼 날 가지고 놀아?
야, 너 5천원씩 하고 있냐?
아, 제발 20개.
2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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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개! 20개!
와, 세 개나.
두 개, 씨발!
아, 천원 손해야, 씨발. 아니지.
3천원 손해인데, 나는?
아.
너를 읽었어, 이 가위! 씨발놈.
오, 이 친구 되게 잘해.
어.
두 개. 졌다.
5천원 손절.
야, 얘도 잘하네.
아, 뭐 하세요?
500원 빌려줘.
아이씨, 뭐야?
500원 빌려줘. 나 못 참겠어.
천 원에! 그래, 다 없는 거다, 이제.
오케이. 와, 이 씨발년. 다섯 번을 비겼네.
한 개.
아, 씨발, 지금 존나 생각네.
얼마 안 남았다. 바이.
가자.
아, 씨발.
얘네 만원 꼬랐다.